십일월 넷째 주일 예배 대표 기도문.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마지막 주일 주님의 성전에 모여 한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길목에서 우리가 걸어온 시간마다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주님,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의 삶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모든 순간마다 인내할 힘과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 마음속에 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고, 많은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셨음을 감사드리며, 이제 남은 십이월도 더욱 믿음과 사랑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죄악과 탐욕으로 얼룩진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갈등과 분열로 상처받고 혼란에 빠진 이 민족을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옵소서. 통합과 협력이 필요한 때에 대립과 정쟁이 깊어져만 갑니다. 이 나라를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서로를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사랑과 화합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평화와 번영 속에 하나 되게 하시고 국민 모두가 공정과 정의를 바탕으로 화합하게 하소서. 경제는 번창하고 사회는 안전하며 국방과 안보는 굳건하게 하여 국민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한국 교회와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고 사랑으로 보살피며 서로 화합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목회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겸손히 섬기며 주님의 지혜로 성도들을 양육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존경받는 종으로서 바른 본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한국 교회가 거룩을 회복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성가대와 봉사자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모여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는 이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그들의 수고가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소서. 찬양의 소리가 우리 교회의 기쁨과 위로가 되게 하시며 봉사하는 손길마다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이 주님 안에서 큰 열매 맺고 교회가 하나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이제 남은 한 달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마지막 주일 주님의 성전에 모여 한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길목에서 우리가 걸어온 시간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주님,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에도 우리를 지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의 삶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모든 순간마다 인내할 힘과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 마음속에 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고 많은 유혹과 시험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셨음을 감사드리며 이제 남은 십이월도 더욱 믿음과 사랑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죄악과 탐욕으로 얼룩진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갈등과 분열로 상처받고 혼란에 빠진 이 민족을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시옵소서. 통합과 협력이 필요한 때에 대립과 정쟁이 깊어져만 갑니다. 이 나라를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서로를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사랑과 화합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가 평화와 번영 속에 하나 되게 하시고 국민 모두가 공정과 정의를 바탕으로 화합하게 하소서. 경제는 번창하고 사회는 안전하며 국방과 안보는 굳건하게 하여 국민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한국 교회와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하고 사랑으로 보살피며 서로 화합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목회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겸손히 섬기며 주님의 지혜로 성도들을 양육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존경받는 종으로서 바른 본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한국 교회가 거룩을 회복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성가대와 봉사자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모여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는 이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그들의 수고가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소서. 찬양의 소리가 우리 교회의 기쁨과 위로가 되게 하시며 봉사하는 손길마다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이 주님 안에서 큰 열매 맺고 교회가 하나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이제 남은 한 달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